안녕하세요. 닥터스킨TV 허수정 원장입니다. 오늘은 아플수록 예뻐진다는 말을 역행하는 아프지 않은 리프팅 시술에 대해서 말씀드리려고 합니다. 리프팅 시술은 기본적으로 아플수록 효과가 좋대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이 많죠. 하지만 정말로 통증은 없고 편안하지만 제대로 리프팅이 되는 초음파 장비인 리니어펌에 대해서 설명드리겠습니다. 리니어펌은 슈링크나 울세라처럼 초음파를 이용한 리프팅 장비입니다. 기존의 초음파 장비들이 주로 점의 형태로 피부 속에 열 응고점을 띵띵띵 이렇게 만들었다면 리니어펌은 선 타입의 카트리지가 있어서 시술 시간도 빠르고 좀 더 꼼꼼한 에너지 조사가 가능한데요. 초음파의 열 작용을 이용해서 피부 속 조직을 응고시키면 그 자리에 콜라겐이 생겨나면서 전체적으로 얼굴선을 정리해주게 됩니다. 사실 이 부분은 다른 초음파와도 동일한 원리인데요. 리니어펌은 그 열 응고점이 선의 형태로 나타나니까 같은 에너지로 시술을 했을 때 보다 강력하게 효과가 나타날 수 있다는 점이 특징입니다. 참고로 피부 속에만 작용하기 때문에 피부 표면에는 아무런 손상이 없으니까 안심하셔도 됩니다. 리니어펌을 시술받은 분들이 가장 많이 하시는 얘기가 어, 얼굴선이 울퉁불퉁했는데 많이 정리됐어요 하나랑 얼굴이 엄청 작아졌어요 두 개예요. 성긴 피부 조직이 컴팩트하게 사이즈가 축소되는 느낌에 가깝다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리니어펌은 handpiece가 되게 다양하게 있는데 일 점 오 밀리미터, 이 밀리미터, 삼 밀리미터, 사 점 오 밀리미터 이렇게 여러 깊이에 도달할 수 있는 다양한 종류의 팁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얼굴에 살이 많으신 분들이나 또 말라서 살이 없으신 분들이나 다 안심하고 받으실 수가 있어요. 얼굴에서도 피부가 얇은 이마라든지 눈가는 얇은 handpiece로, 그리고 볼이나 이중턱들은 좀 더 깊이 들어갈 수 있는 handpiece로 각기 다르게 시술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슈링크나 울세라와 같은 초음파 시술은 어, 가장 큰 걱정거리가 바로 통증이었습니다. 수면 마취를 해야 난 시술받을 거야 하는 분들도 계셨을 정도니까요. 그런데 제가 직접 받아보니까 리니어펌은 상대적으로 통증이 훨씬 덜합니다. 기존의 초음파 장비는 제가 오십 샷 이상을 못 받았어요. 거의 막 제자리에서 점프하면서 난 못 받아 하는 정도로 엄살이 심한 편인데 이 장비로 제가 팔백 샷까지 스트레이트로 셀프 시술에 성공했습니다.
이 장비의 가장 장점을 꼽는다면 저는 시술 시간이 빠르다는 점 들겠습니다. 기존의 장비들은 한 샷을 누를 때 그 팁 안에 transducer라는 장치가 있어요. 그래서 팁의 한쪽 끝에서 반대쪽 끝까지 쓱 한번 훑어주고 지나가야 그게 한 샷이거든요. 그래서 소리를 들어보면 띠디디디디딕 틱 하고 소리가 납니다. 그럼 한 샷을 하신 거예요. 그걸 삼백 샷 받는다고 생각을 해보세요. 얼마나 긴 고통의 시간이겠습니까? 그런데 이 장비는 어, 도장 찍는 거 생각하시면 돼요. 에너지를 딱 쏘는 순간 도장처럼 피부 조직에 동시에 선의 형태로 딱 박히는 거예요. 굉장히 빠르겠죠? 그래서 오백 샷을 기준으로 제가 해보면 오 분이 안 걸립니다. 당연히 덜 아프고 빨리 끝나니까 시술에 대한 스트레스 없이 훨씬 편하게 받으실 수가 있는 거예요. 셋째로, 먼저 말씀드렸던 것처럼 점이 아닌 선 모양의 리프팅 선이 피부 속에 생기는 거기 때문에 같은 샷수를 같은 시간 동안 받았을 때의 그 효과는 리니어펌이 훨씬 강력합니다. 열 응고점이 점으로 찍히는 것보다 선으로 길게 연결된 형태가 더 효과가 높기 때문입니다. 일반적으로 리프팅이 필요한 나이는 주름이 생기고 피부 탄력이 다 떨어진 뒤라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평균적으로 사십, 오십 대 분들이 많이 찾아오세요. 그래서 리프팅은 중장년층이 받는 거라는 인식이 지배적이었는데 최근에는 이십 대 중후반부터 리프팅을 하는 경우가 많아졌습니다. 사실상 피부의 노화는 이십 대 중후반부터 이루어지기도 하고 시술 후에 콜라겐의 재형성도 젊은 나이일수록 더 잘 되거든요. 그래서 저는 조기에 가급적 시술 받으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다 처진 뒤에 끌어올리는 것보다는 노화의 시작 시기를 잘 캐치를 하셔서 관리를 해 나가실 때 동안 페이스를 훨씬 더 오랫동안 유지하실 수가 있습니다. 제가 지금 리니어펌 시술을 해드리려고 해요. 그래서 한쪽을 하고 중간에 한번 일어나서 한쪽 얼굴과 하지 않은 쪽 얼굴이 어떻게 다른지 변화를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앉아서 한번 중간 변화 한번 볼게요. 어떤가요? 이쪽이 좀 더 올라갔나요?
통증에서 자유로운 리프팅, 리니어펌 잘 보셨나요? 영상 보시고 좋으셨으면 좋아요, 구독 버튼 꾹꾹 눌러주시고요. 궁금한 부분은 댓글 남겨주시면 제가 꼭 답글 달아드리겠습니다. 저는 다음 시간에 뵐게요. 안녕!